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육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가 일월부터 해서 우리가 함께 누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 지난주는 우리가 어, 특별, 어, 신년 특별 새벽 예배로 함께 말씀을 나눴고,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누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 마리아에게 이제 마리아를 통해서 그동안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를 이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이상, 이상한 징조가 보일 거다. 근데 그 잉태됨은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의 잉태가 일어나게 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제 수태고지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장면이 이제 있고, 어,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이 이제 다 끝나고 이제 누가 이제 떤 이제 그, 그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느냐. 오늘 이제 마리아가 자신에게 되어질 일에 관한 하나님의 놀라운 어, 그 역사하심, 성령으로 잉태됨에 대하여서 하나님 앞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을 하게 되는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그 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는 마리아가 너무 기뻐하죠. 너무 기뻐하고 너무 좋아하고 너무 이 뭐랄까 하나님의 기이한 일에 대해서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어, 정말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는 그런 찬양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어, 현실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런 상황이 누구에게도 예전에 있었던 일일까요? 없었던 일일까요?
단 한 번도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있지 않은 일입니다. 어, 남자와 여자와의 그, 그 관계를 통하여서 아이가 태어난다는 것은 인류가 다 아는 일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일이 없이 이게 남자의 그 정자를 통하여서 아이가 낳는 것이 아니고 지금 그 이 마리아는 자신이 지금 어, 그 물론 약혼을 한 상태이지만 이 요셉이란 남자와 정혼, 약혼을 한 상태이지만 본인이 알잖아요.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이라는 걸 누가 제일 잘 압니까? 이 마리아는 너무나 잘 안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에게서 임신이 되어진다? 여러분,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보자면 이게 받아들이기가 쉬운 문제일까요? 어려운 문제일까요? 이건 뭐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아니라 이건 이해 자체가 되지 않는 일입니다. 이거를 만약에 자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현실적으로 소방 맞겠죠? 이제 파혼 될까요? 안 될까요? 파혼 될 겁니다. 파혼되는 것 정도가 문제가 아니고 길거리에 나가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돌에 맞아 죽는 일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 약혼의 기간 동안에 이런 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약혼을 하는 거였거든요. 예전에는요. 특히 이제 이스라엘 민족 안에는 약혼하고 정혼하는 상황에서 일 년 동안을 지낸다는 것은 이 여인이 부정한 일을 하느냐 아니냐 이걸 보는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딱 걸린 거죠. 그죠? 예, 현실적으로 보자면 딱 걸린 겁니다. 그러면은 자신이 이렇게 임신한 것이 요셉도 안단 말이에요. 자기가 이게 임신시키지 않았다는 걸 알까요, 모를까요? 요셉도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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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그러면은 요셉이 딱 한마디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내 애기 아니다. 한마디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무너져 내리는 거죠. 자신의 인생이 뭐 그냥 뭐 말하자면 그냥 소방 맞는 정도가 아니고 나 그냥 집에서 혼자 살면 되지 뭐 이 정도가 아니라 돌에 맞아 죽는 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일이 마냥 기, 현실적으로 보면 마냥 기뻐할 수 있는 일일까요? 마냥 기뻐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거예요. 자신이 원한 일일까요? 자신이 원한 일도 아니잖아요. 아니, 누가 이 일을 원했겠습니까? 그죠? 누가 이 일을 원했겠어요? 그러니까 이 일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너무 이상한 일이 자신에게 일어난 거고, 누가 이런 일을 자기에게 허락해달라고 해달라고 지금 뭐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슨 기도한 적도 없고, 그런데 자신에게 이런 일이 덜컥 일어나게 되었을 때 현실적으로 보면 이 모든 일들이 자신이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받아들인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렇게 보게 되면 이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복이 있다 일컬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사십팔 절 그렇게 말하죠. 이, 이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마리아는 무엇을 고백하느냐? 하나님이 비천한 나를 돌보셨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까지 쭉 하시면, 하면서 하나님을 너무너무나 마음을 다해서 그냥 뭐 입 발린 소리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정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현실을 보게 되면 이런 찬양을 할 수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다해 이렇게 찬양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찬양을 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사십오 절 말씀, 바로 앞절에 한 구절 말씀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그 마리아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이 없다라고 이 천사가 말하니까 이 마리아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미 자신에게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이 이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또 앞으로 일어날 일이 어떤 일이 내게 일어날지 내가 알지를 못하고 예측할 수는 없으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믿겠습니다. 이 믿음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죠. 이 마리아가 이러한 찬양을 하나님 앞에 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비천함을 돌아보셨고 나를 어, 복이 있다 일컬었고 나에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허락해 주셨으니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했던 찬양할 수 있게 된 이 이유는 무엇 때문에 찬양을 할 수 있었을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자신이 지금 경험하게 될 이 현실의 뭐 어마어마한 일들이잖아요. 자기의 인생이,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게 되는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잖아요. 어쩌면 죽을지도 모르고, 그죠? 그러나 그 모든 현실적인 문제보다도 무엇이 더 컸을까요? 무엇이 더 컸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컸던 겁니다. 그럼 얼마나 컸을까요, 여러분들? 아주 많이 컸을까요? 요만큼만 컸을까요? 아, 아주 많이 컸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 있겠지만 사실은 그것이 요만큼만 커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 들어, 그 우리가 유리컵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유리컵에 컵에다가 물을 담으면 물을 어디까지 담을 수 있습니까? 아구까지 담을 수 있죠. 컵의 표면, 컵이 높이까지 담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컵에 물을 담는 양은 무엇보다 조금만 더 컵이 크면 됩니까? 물 양보다 조금, 아, 요만큼만 커도 물은 담겨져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현실의 문제가 아무리 큰다 할지라도 그보다 무엇이 조금만 더 크면 됩니까? 대단히 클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조금만 더 크면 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이 크다는 것은 누구를 신뢰한다는 걸까요? 결국 하나님을 그만큼 신뢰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삶에 어떤 문제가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정말로 믿고 의지한다면 그 모든 문제 속에서도 어, 주님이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다는 것을 어, 믿을 수 있고 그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비결이 뭐 대단한 어떤 그 특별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사람, 하나님을 정말로 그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실 수 있고 하나님은 능히 그 일을 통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마리아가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대단한 믿음조차도 사실은 이 마리아가 처음부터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러나 그 순간 누구를 정말 만난 겁니까? 예, 주님을 정말 만난 거겠죠. 자신에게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백 퍼센트 신뢰하게 된 겁니다. 믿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물론 자라는 것일 수 있습니다. 아니, 계속해서 우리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쭉 자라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난다는 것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무슨 뭐, 어, 이렇게 크, 크기가 맨 처음에 믿음의 크기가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일 미터, 이 미터 이렇게 자라나는 것일 수도 있지만요, 믿음의 크기는요 한꺼번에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게 마리아처럼 믿기로 결단하면 되는 겁니다. 어제까지는 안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믿기로 결단하시면 주님께서 그만한 장, 분량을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역사하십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는 분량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입을 크게 열라고. 예. 마음의 크기도 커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현실의 문제를 바라보면서 불평할 수도 있고 불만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두려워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성경에서 찾아보면 성경에서 어, 그 많이 나와 있는 단어들이 있어요. 이렇게 단어들이 이게 여러 번 이렇게 반복되어지는 단어들이 있는데 그 단어들 가운데 그 어, 정확하게 삼백육십오 번 나온대요.
예, 삼백육십오 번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단어가 여러분들 어떤 단어가 삼백육십오 번 나올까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주님을 사랑해야 되니까 어, 사랑이라는 단어가 삼백육십오 번 나올까? 그러면 믿음이라는 단어가 삼백육십오 번 나올까요? 그러면 뭐, 뭐가 여러분들 삼백육십오 번 나올까요? 어쩌면 이 삼백육십오 번이라는 게 우리 시대로 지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임의대로 뭐 생각할 수 있는 거겠지만 삼백육십오 번 나온다는 거는 매일매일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성경 육십육 권에 딱 삼백육십오 번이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어떤 말일 것 같으십니까? 예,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나와요. 삼백육십오 번 나와요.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매일마다 우리의 현실을 보게 되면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두렵습니다. 현실은 두렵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뭘 붙잡아야 될까요? 두려운 현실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일까요? 선택은 누가 하셔야 됩니까? 우리의 믿음으로 선택을 하는 겁니다. 두려운 현실을 바라볼 것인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주님을 의지할 것인지. 그러면 여러분, 마리아처럼 우리도 찬송할 수 있는 겁니다. 마리아처럼 하나님 비천한 나이지만 주님이 돌보십니다. 나는 비천하지만 주님께서 내게 복을 주십니다. 나의 현실은 이렇지만 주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두렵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 말씀을 의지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다시 한번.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자신의 인생은 지금 어떻다는 겁니까? 비천하다는 겁니다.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 인생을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현실은 두렵지만, 현실은 비천할 수 있지만, 현실은 내 상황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는 안 되지만, 그러나 나는 주님을 붙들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우리 하루를 이겨내는 겁니다. 어제 저희 집사람하고 저희 딸내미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는데, 아는데, 예. 저한테 무슨 얘기하면 그 넘어지는 게 싫단 말이야 이러더라고요. 예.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넘어지는 것 자체가 쉽, 쉽지 않다는 거죠. 예. 넘어지기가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넘어지기 싫은, 좋아하는 사람 세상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누가 넘어지기를 좋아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발버둥쳐도 때로는 안 넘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세상에 안 넘어지는 사람이 있나요? 안 힘든 사람이 있나요?
안 힘들길 원하고 안 넘어지기를 바라지만 넘어지고 쓰러지고 힘들 때 다가오잖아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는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고 나의 능력이시고 나의 방패이시고 나의 도움이 되시고 환난 날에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예, 할렐루야. 그 믿음을 우리가 붙잡을 때 오늘 본문 오십 절 말씀 보시면 두려워하는 자에겐도 주님께서 긍휼하심을 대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약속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운 상황일지라도 주님은 긍휼함을 베풀어 주시니까 내가 능히 이겨낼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고백이 되고 또 평생의 고백이 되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이번 주 한 주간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